좌표 평면에서 꼭지점의 좌표가 영, 영, 이의 n제곱, 영, 그 다음에 비씨인 정사각형 오에이비씨와 두 곡선 이의 x제곱과 로그 이의 x에 대하여 이의 x제곱하고요, 로그 이엑스는 역함수 관계죠. 밑이 똑같으니까. 자, 물음에 답하시오. 정사각형 오에이비씨 내부는 두 곡선 이거에 의하여 세 부분으로 나뉜다. n이 삼일 때 세 부분 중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저희 색칠 부분 여기 넓이 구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 지금 아까 역함수 관계니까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 되죠. 대칭이 되기 때문에 자, 이쪽만 넓이 구한 다음에 곱하기 이 하면 되겠죠. 자, 이쪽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요 삼각형 넓이에서 요 곡선 요 부분 넓이를 빼주면 되겠습니다. n이 삼일 때니까요. 삼 대입하면 이의 세제곱은 팔이 되겠죠. 팔. 그러면 요 삼각형 넓이가 이거 절반인 사 곱하기 팔에서 삼십이 에서 자, 요걸 빼주면 됩니다. 요거는 로그 integral, integral이요. 여기가 로그는 일이죠. 일, 영. 일부터 팔까지 로그 이의 x dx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거 부분적분해서 계산해도 되는데 부분적분이 좀 귀찮으면요. 지금 요 넓이 구하는 거잖아요. 요쪽 넓이가 어디랑 같냐면 이쪽 넓이와 같죠. 이쪽 넓이. 그러니까 요쪽 넓이를 어떤 식으로 구할 수 있냐면 여기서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사각형에서 자, 이쪽 적분한 거를 빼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구해볼게요. 사각형 넓이가 이게 삼일 때 여기 팔이었죠. 팔이면 이의 세제곱이 팔이니까 여기는 삼이 됩니다. 그럼 사각형 넓이가 삼, 팔은 이십사에서요. 자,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이의 x제곱 이렇게. 자, 요게 지금 요 색칠한 부분, 자, 이 넓이입니다. 자, 이걸로 해보면요. 이의 x제곱 적분하면은 ln 이분의 이의 x제곱 이렇게 되겠죠? 영부터 삼까지. 삼 대입해보면 ln 이분의 팔, 그 다음에 영 대입하면은 이거 일 되죠? 마이너스 ln 이분의 일, ln 이분의 칠이 됩니다. 그래서 자, 요 값이 이십사 빼기 ln 이분의 칠 되겠죠. 요 값이 이십사 빼기 ln 이분의 칠. 그럼 삼십이에서 이 값을 빼주면요. 삼십이에서 이십사 빼주면 팔 되고요. 그리고 더하기 ln 이분의 칠. 아까 이게, 이게 절반 넓이였죠? 여기다 곱하기 이 하면 답이 되겠죠. 곱하기 이 하면 십육 더하기 ln 이분의 십사. 이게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